근데 진짜 남자분들, 그 기사님들 이 허리띠에 그 열쇠 왜 거기 달고 다니는 거야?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나 좀 알려주실래요? 난 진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. 남자분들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. 그 기사 아저씨들 이 허리 뒷주머니에 이 열쇠 차키 그 허리띠 차는데 걸잖아요. 그거 왜 그러는 거야? 그거 왜 꼭 거기 차서 이렇게 덜렁덜렁거리고 다니는 거야? 제가 진짜 옛날에 그게 되게 편해 보이는 거예요. 너무 편해 보여서 제가 한번 제 차키를 이 허리띠 매는 그 고리에 차고 다녔어요. 근데 <laughs> 언니가 내를 탁 치면서 나보고 아 진짜 오 아저씨처럼 이게 뭐냐고 갱치를 받았어요. 그래서 아 이게 엄청 이게 잘못된 거구나. 야 이거 엄청 창피한 일이야? 하고서 내가 충격을 받고 그때서부터 거기 그 허리 허리 열쇠를 안 걸고 다녀. 그래서 저거는 하면 안 된다라는 이 관념이 생겼어요. 근데 진짜 남자분들, 그 기사님들 이 허리띠에 그 열쇠 왜 거기 달고 다니는 거야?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나 좀 알려주실래요?